안녕하세요, 셀라 TV입니다. 오늘은 아, 중국산 CNC, 뭐 제가 중국산을 좋아하는 건 아닌데 본의 아니게 싼 걸 찾다 보니까 씨엔씨도 어, 저번에 레이저 각인기에 이어서 씨엔씨도 중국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한번 오늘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저는 이제 일러스트를 뭐 캐드는 못하고 일러스트 파일은 조금 쓸 줄 알아 가지고 일러스트 파일에다가 이렇게 디자인을 합니다. All Utopia 뭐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를 어 전체를 글자를 친 다음에 전체 선택하고 문자를 누르면은 윤곽선 만들기라고 있어요. 이제 이미 윤곽선 만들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 했습니다. 윤곽선을 만들어야만이 씨엔씨에서 인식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인식한 다음에 저는 요 아스파이어라는 요 프로그램을 엽니다. 아스파이어 프로그램에서 새로운 파일 생성. 그러면 여기 작업 크기가 나와요. 어, 여기 작업 크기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어, 사이즈, 판재 사이즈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입력을 해주고 옵셋 사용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아까 저장했던 일러스트 파일을 불러오는데 어, 벡터 읽기를 해야 됩니다. 벡터 읽기로 열고 제가 아까 디자인했던 이 파일을 이렇게 읽어드립니다. 이렇게 읽어드린 다음에 적당한 위치를 잡고, 이게 또 간격이 너무 좁으면 날이, 어, 요 사이를 통과할 때 좀 뭐라고 할까요? 어, 사이가 너무 없으면은 좀 이렇게 옆에 걸 침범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요거를 하나씩 선택해서 좀 적당히 벌려줍니다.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뭐부터, 어, 따낼 것이냐, 안쪽 거부터 따내야 됩니다. 바깥 거를 따내고 안쪽 거를 따려면 이 바깥쪽이, 여기가 바깥쪽이 따진 다음에 이게 움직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처음에는 안쪽 거를 먼저 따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 이거 안쪽 거죠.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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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을 해줍니다. 해주고 이쪽에 보시면 공구 경로라고 있는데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어, 프로파일 공구 경로 따내는 거는 이거를 클릭을 하고 이제 뭐 가공 깊이, 판재가 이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저는 이 밀리미터보다 조금 더 이 점 사 밀리미터를 줬습니다. 뭐 이 점 삼 밀리미터 줄 때도 있고요. 그리고 이 편집이라는 데 툴에 들어가면은 또 사 밀리미터 날로 이 점 사 밀리미터를 파겠다라는 거고요. 나머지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게 안쪽이냐 바깥쪽이냐 이게 중요합니다. 어차피 안에서 따는 거기 때문에 홀의 안쪽에서 날이 들어가서 그 사이즈를 유지시켜 주는 거기 때문에 내측을 클릭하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계산을 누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아, 이런 순서로 따겠다라는 게 쓰리디 view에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투디 view로 가면은 해서 다시 한번 이 전체를 선택을 해 줍니다. 전체를 선택하면 아까 선택했던 거는 삭제가 되고 요 나머지 부분이 선택이 되고요. 이거는 이제 바깥쪽에서 따야 되겠죠? 다, 다른 건 다 똑같고 외측 가공, 계산, 확인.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프로파일 일, 아까 했던 내측, 그리고 프로파일 이라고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외측이에요. 그래서 여기 저장을 눌러주시면은 공구 경로 저장해 가지고 이제 유에스비에 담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된 이런 파일을 가지고 이제 씨엔씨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씨엔씨로 넘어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씨엔씨로 와가지고요. 이게 씨엔씨고요. 어, 이게 본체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뭐 이것저것 간판 만드느라 뭘 좀 땄는데 여기 CNC 본체고요. 그리고 이게 여기가 컨트롤러입니다. 예, 그래서 전원 스위치, 뭐 비상 스위치가 있고, 어, 요 스위치는 밖에 이제 모터가 있는데 이 판재를 흡착해 가지고 잡아주는 그런 모터가 있어요. 움직이지 않게. 근데 사실 이게 완벽하진 않습니다. 작은 거, 큰 거 같은 경우는 완전히 흡착을 하는데 작은 거 같은 경우는 흡착이 좀 안 되고, 어, 그래서 이, 이 스카치 테이프로 판재를 좀 고정을 시켰습니다. 그게 조금 힘들긴 한데, 뭐 힘들다기보다는 좀 귀찮은 거죠. 어, 그래도 그렇게 해서 하면 큰 문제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이게 스핀들이죠. 이거 가장 핵심이죠. 씨엔씨에서. 어, 이거는 그 냉, 과열이 되지 않도록 따로 순환 펌프, 순환 펌프가 요 통 안에 물이 있습니다. 여기를 통과해서 여기를 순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냉각을 시켜주는 방식이고요. 요거는 어, 냉각제. 이 알루미늄, 특히 저는 뭐 알루미늄으로 거의 다 하지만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열 받으면은 어, 과열이 되면은 이게 달라붙어 가지고 날이 금방 부러지고 못 쓰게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이 알코올, 예, 에탄올을 저는 쓰고 있는데 이 에탄올을 여기다 부으면은 여기서 이제 에어에 의해서 뿜어지게 되는 거죠. 어, 우선 순서적으로는 전원을 켜고, 컴프레셔는 지금 켜져 있고요. 전원을 켜고 요 리모컨이 있습니다. 잠깐만요. 요 유선 리모컨 여기서 이제 영 점 조정을 해줘야 되겠죠. 제가 하고자 하는 판재에 영 점 조정을 해야 됩니다. 엑스, 와이, 제트축을 영 점 조정을 움직이죠. X 마이너스 누르고 쭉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이쯤을 영 점으로 잡으면 엑스, 와이 영을 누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또 중요한 Z축의 영 점 조정을 해야 됩니다. 가공할 면에 엑스, 와이에서 Z축을 영 점 조정을 해야 됩니다. 어, 영 점 조정을 할 때는 이왕이면 같은 조건을 하기 위해서 아까 모터가 있다고 그랬죠? 그거를 켜주고, 소리가 들리시나요? 밖에 있어가지고 예, 이렇게 하면은 영 점 조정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알코올로 날 쪽에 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저장한 여기 유에스비가 꽂혀 있죠? 유에스비에 꽂혀 있는 거를 아까 저장한 파일을 찾겠습니다. 제가 사인이라고 저장을 했고요. 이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스핀들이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 유토피아 해가지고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다 라카로 색칠해가지고 뭐 벽이나 이런 데 붙여주면 멋진 간판 같은 게 되겠습니다.
아, 저희 회사는 돈이 많지 않아 가지고 어, 간판에 돈 들이기가 참 아깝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씨엔씨로 어, 이렇게 글자를 따서 벽에 피스로 박았습니다. 뭐 나름 훌륭한 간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간판을 달았고요. 어, 여기는 뭐 이제 일 동, 이 동, 삼 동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해서 훌륭하게 글자를 박았습니다. 자, 이제 올 유토피아는 이제 라카로, 어, 라카 스프레이로 도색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아까 라카로 뿌린 게 이제 말라서 이렇게 건조가 돼서 왔습니다. 자, 이거를 사무실 벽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장을 마친 글자입니다. 이렇게 해서 양면 테이프로 벽면에 고정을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가격은 저렴하지만 상당히 쓸만한 그런 기계인 것 같습니다. 많은 용도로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